안녕하세요. 와콤스토어 홍대입구점 에이랩 박팀입니다. 네, 지난 편에 이어서 이번 편에서는 새롭게 출시된 신티크 프로 17의 스펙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게요. 자, 스펙 궁금하실 거예요. 근데 제가 지난 영상에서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새롭게 출시된 신티크 프로 17 같은 경우에 이미 출시가 되어 있는 신티크 프로 27, 그러니까 DTH271 제품의 미니미 버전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스펙은 거의 그대로 화면 사이즈가 17인치로 작아졌다 라고 생각하시면 스펙을 조금 비교하시기 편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씩 한번 살펴보도록 하죠. 일단 화면 크기가 17이라고 하면은 조금 어떤 분들은 작게 느끼실 수도 있고 어떤 분들은 크다라고 느끼실 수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제가 볼 때는 생각보다 크다. 이게 왜냐면요, 지금 신티크 프로 16 제품이 나와 있죠. DTH167 제품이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그 제품이 신티크 프로 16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지만 사실상 정확하게는 15.6인치의 디스플레이를 갖고 있거든요. 근데 신티크 프로 17 제품은 이름은 17이지만 정확하게는 17.3인치예요. 그래서 신티크 프로 16, 현재 나와 있는 신티크 프로 16하고 프로 17, 요번에 새로 나온 프로 17하고는 1인치 차이가 아닙니다. 15.6인치 대 17.3인치이기 때문에 1.7인치 차이죠. 거의 2인치 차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래서 전체적인 제품 사이즈는 신티크 프로 16과 크게 다르지 않으나 화면은 확실히 신티크 프로 16보다 1인치 차이인데 생각보다 차이가 많네 라고 생각이 되는 정도인 것 같아요. 지금 요거는 신티크 프로 16인치 DTH167 제품이고, 이 제품이 이제 새롭게 출시된 DTH172 신티크 프로 17 제품을 이렇게 옆에 잠깐 놨는데요. 보시면 전체적인 크기 차이는 별로 안 나 보이실 거예요. 이렇게 겹쳐놓고 봐도 그리고 스펙상으로도 이 전체적인 크기는 차이가 별로 없습니다. 근데 이 프로 17 제품이 새롭게 출시되면서 오히려 베젤은 얇아지면서 안에 화면 인치수는 커졌기 때문에 제품 전체 크기는 비슷하지만 이 안에 화면 인치수는 굉장히 차이가 있게 유의미하게 큽니다. 그래서 뭐야, 프로 16 있는데 왜 프로 17 나왔지? 라고 하시는 분들도 한번 실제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생각보다 차이가 좀 있습니다. 화면을 켜서 보면은 더 비교가 확실할 것 같은데, 그거는 제가 이 신티크 프로 16하고 17하고 비교하는 영상을 제가 좀 더 자세하게 찍어서 올려드릴 테니까 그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일단 새로 출시된 신티크 프로 17의 화면 인치수는 17.3인치, 네, 17.3인치, 정확하게는 43.9cm의 화면 사이즈를 가지고 있고, 작업 영역은 가로 38.2, 그 다음에 세로 21.5, 38.2, 21.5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 대각선 사이즈가 17.3인치이기 때문에 43.9cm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품 전체 크기는 가로가 약 42.4cm, 그리고 세로가 25.3cm, 두께는 21mm, 2.1cm로 보시면 됩니다. 제품의 무게는 2.7kg, 그러니까 뭐 이것저것 아무것도 안 다른 상태에서 제품 자체의 무게만 2.7kg이고, 그 다음에 뭐 스탠드나 뭐 이런 것들을 달게 되면 무게는 조금 다르겠죠. 근데 제품 자체의 무게는 2.7kg, 신티크 프로 16보다는 조금 더 무거운 수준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스펙이 사실상 이 신제품 신티크 프로 17의 굉장히 중요한 스펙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신티크 프로 27 제품이 출시가 되면서부터 가장 특이점으로 볼 수 있는 스펙 중에 하나가 화면의 주사율이에요. 기존까지는 27인치 제품이 출시되기 전까지는 다 60Hz, 60Hz의 주사율을 가지고 있는 제품이었는데 27인치가 출시가 되면서 120Hz를 지원을 하기 시작했죠. 4K 120Hz. 프로 17 제품도 동일하게 4K 120Hz를 지원을 합니다. 해상도는 4K 3840 2160의 픽셀을 가지고 있는 4K 해상도를 가지고 있고, 주사율도 신티크 프로 27이랑 동일한 120Hz를 지원을 합니다. 이 120Hz라는 게 실질적으로 여러분들한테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기가 굉장히 힘든 부분인데, 이 부분은 사실 실제로 좀 보셔야 돼요. 그래야 아, 이게 60Hz랑 120Hz랑 놨을 때 아, 이게 펜이 따라오는 속도나 화면의 부드러움이나 이런 것들이 아, 이 정도로 차이가 나나 싶을 정도로 굉장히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근데 영상으로는 이거를 보여드리기가 어려워서 조금 아쉬운데, 꼭 저희 매장에 오셔가지고 꼭 한번 이 120Hz가 도대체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보시는 거를 제가 권장을 드릴게요. 네. 그 다음 스펙은 이제 색상, 색역이죠. 색역대. 신티크 프로 27이 출시가 되면서 이전까지 지원을 하지 않았던 DCI P3 색역대를 지원을 하기 시작했죠. 이게 이제 영화업계나 또는 애플 이런 데서 쓰는 이제 대표적인 색역대인데, 신티크 프로 27을 시작으로 DCI P3 색상을 지원을 하기 시작했죠. 신티크 프로 17도 동일합니다. 이 신티크 프로 17 제품도 DCI P3 색역을 무려 99%까지 지원을 하고, 그리고 동일하게 27 제품과 동일하게 HDR을 지원을 하고, 또 여러분들 많이 아실 거예요. 팬톤 디자이너 분들은 특히나 더 많이 아실 텐데, 이 팬톤의 검증을 받은 색상, 인증이 된 색상, 그러니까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 보면 4K, 120Hz, DCI P3 99%, 팬톤 인증, HDR, 이런 디스플레이 성능과 관련된 것들이 모두 신티크 프로 27이랑 동일해요. 그래서 색역대를 이렇게 지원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색상적인 디스플레이 성능 관련해서는 이제는 이렇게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되는 수준까지 올라왔다. 아무래도 신티크 프로 27이 나올 때 이미 종결이 났지만 작아진 이 프로 17로도 충분히 종결의 색감을 볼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 화면의 명암비는 1000대 1, 신티크 프로 27이랑 동일합니다. 그리고 굉장히 좋은 게 신티크 프로 27이랑 동일하게 화면의 밝기가 400칸델라까지 지원이 돼요. 그래서 확실하게 선명하고 밝은 화면을 보실 수 있다는 게 굉장히 큰 장점이고, 요즘 나오는 신티크 프로는 모두 다 지원을 하고 있는 이 멀티터치 기능, 당연히 들어가 있습니다. 이 신티크 프로 17도 멀티터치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터치를 이용한 제스처를 활용한 뒤로 가기, 뭐 undo나 아니면 뭐 회전이나 확대, 축소, 패닝 이런 것들을 사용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터치 기능을 충분히 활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거. 물론 터치 기능을 쓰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터치 on off 가능하니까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이렇게 신티크 프로 17의 스펙에 대해서는 거의 다 알아본 것 같아요. 어차피 이 신티크 프로 17에 들어간 펜 같은 경우에는 이미 출시되어 있는 신티크 프로 27이랑 동일한 프로펜 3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펜 필압 레벨은 동일하게 8192단계, 그 다음에 펜 뭐 무게나 버튼 뭐 이런 그립 같은 거 커스텀은 신티크 프로 27에 들어간 프로펜 3랑 똑같이 적용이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제가 자세하게 설명은 드리지는 않을 거예요. 궁금하신 분들은 신티크 프로 27 영상도 올려드렸으니까 그 부분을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설명드려야 될 게 이 신티크 프로 17의 스탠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야 되는데, 이전 편에서 제가 언박싱에서 이 지금 여기 설치되어 있는 이 이지 스탠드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렸어요. 제품을 구매를 하시면 기본적으로 들어있는 스탠드고 후면에 VESA 75 75 규격이 있는데 거기에 연결을 해서 사용을 하시는 이 이지 스탠드가 기본적으로 포함이 돼 있으나 각도가 고정형이기 때문에 각도를 조절하거나 높이를 조절해야 하는 상황이 있으신 분들은 신티크 프로 17 전용으로 나오는 전용 스탠드나 VESA hole 75, 75를 지원을 하는 기타 호환되는 스탠드를 구매를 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하나 유의하실 점이, 스탠드는 그렇다 치고 이제 모니터 arm 같은 거 쓰시려고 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와콤에서 나온 정품 flex arm이라는 게 있죠. 근데 flex arm 같은 경우에는 이 신티크 프로 17에는 사용이 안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arm 형태의 스탠드를 찾으시는 분들은 VESA 75, 75가 지원이 되는 그런 형태의 모니터 arm을 사용을 하시면 되고요. 호환되는 스탠드나 정품 스탠드나 이런 모니터 arm이나 이런 것들 다 저희 매장에 구비를 하고 있으니까 고민하지 마시고 저희 매장으로 오시면 돼요. 아니면 저희 온라인 샵에서도 제가 다 구매하실 수 있게 세팅을 해놨으니까 그런 부분들은 참고해서 이렇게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제품 구매하실 때 궁금하신 점이나 이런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편하게 저희 매장으로 연락 주시거나 아니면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댓글에 남겨주셔도 제가 댓글을 확인을 해서 답글 남겨드리니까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남겨주세요. 자, 지금까지 신제품 신티크 프로 17에 대한 스펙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요. 스펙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 다음 편에서 실제로 제품을 이제 PC나 노트북에 연결을 하면서 연결은 어떻게 하는지, 그리고 연결할 때 유의해야 하는 사항은 뭐가 있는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알려드릴 테니까 다음 편까지 또 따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당연히 신제품 신티크 프로 17 구매하실 때도 저희 홍대입구점 A랩에서 구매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 댓글, 영상 설명에 제가 구매 링크나 이런 것들도 남겨놓을 테니까 그쪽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한테 유튜브를 보고 구매하시는 분들한테 혜택 돌아가실 수 있게끔 제가 최대한 노력하고 있으니까 많은 이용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